안녕하세요. 오늘은 간단한 색감 섞는 조색에 대해서 어, 알려드리려고 해요. 음, 잠깐 안 보이시죠? 물감을 조금 당겨서 우선 녹청하고 색감 녹청만 해서 그어준 거예요. 녹청에다가 갈색이죠. 대자를 섞어주고 대자를 그어주고, 녹청과 대자가 섞였을 때는 어떤 색감이 나오는지 한번 보는 거예요. 녹청을 조금 더 섞어주면은 색감이 녹청색이 조금 많이 나올 테고, 대자를 조금 섞어주면 대자색이 많이 나오겠죠. 녹초 색깔이 나온 거예요. 녹초라는 색깔인데 제가 조금 덜 비벼서 조금 경계가 생겼죠. 이번에는 연지와 그리고 황토, 황토를 그어줄게요. 어, 붉은색이 살짝 섞였어요. 황토와 연지를 섞었을 때에는 연지에다가 황토를 조금 섞어서 비벼주면 음, 약간 복숭아 같은 색깔이 나와요. 피치 색깔이 나오는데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것들은 음, 조색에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간단한 몇 가지예요. 이렇게 피치 색깔이 나왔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녹청에다가 이번에는 파랑색 군청을 한번 섞어볼 거예요. 군청을 묻혀서 살짝 그어주고 녹청과 군청을 한번 같이 혼합을 해볼게요. 녹청에다가 군청을 섞어서 색깔 보이시죠? 약간 청록빛 같은 색깔이 나왔어요. 미세한 차이긴 하지만 확실히 틀린 색감이거든요. 음, 제가 글자를 한번 적어 드릴게요. 위에 있는 색감이에요. 녹청, 녹청에다가 대자, 갈색은 대자, 녹청에다 대자를 섞으면 여기 있는 이런 색깔이 나와요. 녹초 색깔이고요. 연지에다가 황토를 섞으면 노랑이죠. 황토, 황토를 섞으면 복숭아 같은 색깔이 나오죠.
조금 따뜻한 색감이죠. 어, 녹초를 안 썼네요. 녹초. 약간 피치 같은 색깔이 나옵니다. 그리고 맨 위에랑 똑같은 녹청에다가 파랑 군청색을 섞으면 청록색이 나오죠. 청록색이 나옵니다. 이렇게 간단한 색감 세 가지를 알아보았는데요. 사실 많이 쓰이는 색감이긴 해요. 여기서 살짝씩만 변형하면 다양한 색깔을 쓸 수 있으니까 음, 연습을 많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